그리스도의 십자가 지심이 2000년 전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해서, 나의 죄를 위해서 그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 지셨음을 고백하는 이 사순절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저희의 신앙이 새롭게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시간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들으며 귀를 기울이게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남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그 역사하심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18장 20절에서 28절의 말씀을 가지고 감동하시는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순양가 창업주인 진양철 회장의 맞상대되는 기업 회장님이 진양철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손자 진도준을 기특하다고 칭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평소 이 맞상대되는 회장은 늘 자신에게는 자기를 꼭 닮은 아들이 여럿 있지만 자네, 진 회장, 순양가에 어디 닮은 아들이 있는가 하면서 앞으로 미래가 없다고 늘 비아냥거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 순양가의 진양철 회장을 찾아와서 부럽다고 이야기합니다. 내래 님자가 하나도 부럽지 않았는데 고 진도준인가 하는 그 손자놈 보니까 내가 부러워졌어. 임자 똑 빼 닮았더만 이러면서 말이죠. 여러분, 극중에서 이 손자 진도준이라는 이 캐릭터는 진양철 회장의 이 업적 위에서 뭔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여러 아들과는 다르게 이 진양철 회장이 젊었던 시절에 떠올렸던 그때의 그 생각, 그때의 그 포부, 그때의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정말 회장을 닮은 손자였습니다. 대기업을 이끄는 진양철 회장은 결국 이 손자에게 자꾸 마음이 갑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이 거대 그룹을 이 손자에게 손자를 후계자로 삼아서 넘기려고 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기도 하지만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의 마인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감동하시도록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연 존재들이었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얻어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얻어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로 하나님께 다가가자 그의 마음을 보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그에게 주시고 그를 지혜의 왕으로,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는 최고의 지혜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늘 말씀하시기를 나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포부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 마인드를 가지고 일하셨기 때문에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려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례 때만이 아니라 다른 때에도 다시 인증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 다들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하는 장면이다, 그렇게 많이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읽지 않은 앞부분에 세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천사 2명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찾아왔는데 극진한 대접을 하자 첫 번째 이야기로 사라에게 아들 이삭이 태어날 것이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야기한 이야기가 바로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고 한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두 천사는 소돔과 고모라로 가고 여호와 하나님만 앞에 있는데 이제 대화를 시작합니다. 이 대화는 우리가 알다시피 기도입니다. 근데 이게 이 대화는 당연히 주고받아야 대화 아닙니까? 일방적으로 듣는 것도 대화가 아니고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도 대화가 아닙니다. 대화는 주고받아야 되는데 주고받는 장면이 계속 등장하죠. 사실 우리가 읽어야 되는 이 구절은 33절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너무 길어서 제가 짧게 28절까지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요. 처음에 대화로 시작했던 이 대화는 나중에 주제 넘치게도 아브라함의 흥정으로 넘어갑니다. 이건 지금 하나님 앞에서 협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실 건데요? 하나님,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건데요? 이러시면 어떨 건데요? 할 때마다 하나님이 거기에 족족이 대답을 하시는 장면이 등장하면서 결국 이 흥정에 하나님은 하나하나 감히 어디 아브라함, 너가 뭔데 창조주인 나에게 함부로 흥정하느냐? 내가 가라면 가고 오면 오는 거지 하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하나하나 들어주셔서 흥정이 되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얻었기에, 어떻게 감동시켰기에, 어떤 감동시키는 기도였기에 도대체 하나님은 거기에 흥정을 해가는 것에 응답하시냐 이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요구하는 대로, 여러분이 바라는 대로 다 응답받는 아브라함과 같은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우리 2절, 23절, 24절, 25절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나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여러분, 지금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한테 공손하게 말하는 것 같습니까? 따지는 것 같습니까? 예, 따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정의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의인도 악인과 함께 멸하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50명만 돼도 그것을 멸하시겠습니까? 하고 되려 묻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께 얼마나 건방지게 말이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어찌 이럴 수 있느냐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십니다. 여러분, 이 아브라함과 우리의 기도가 조금 다릅니다. 우리의 기도는 늘 나를 우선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조금 넓어지면 가족이 되죠. 그리고 거기서 멈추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조금 더 가끔 기도하면 우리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이 한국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합니다. 기도하게 하니까 하지만 이렇게 개인적인 자리에서 말이죠. 하나님과의 독대한 자리에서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다. 우리는 보면 보통 내가 아는 사람들까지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에 아는 사람 딱 한 명 있었습니다. 예, 조카 롯입니다. 흔히들 이야기하기를 조카 롯 때문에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렇게 따지고 있고 어떻게든 롯을 살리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요, 성경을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롯 한 명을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처음에는 50명이었다가 그 다음엔 45명이었다가 40명이었다가 30명이었다가 그리고 10명까지 내려갑니다. 그렇게 계속 흥정을 하고 거래를 하는 이유, 협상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살려주시면 안 됩니까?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사실 소돔과 고모라는요, 아브라함하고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자기를 떠나간 롯도 기분 좋게 떠나간 게 아니에요. 삼촌 아브라함이 그동안 데려와서 먹을 거 먹고 입을 거 입히면서 성장시켜 부자를 만들어 주었으면 선택권을 먼저 너가 어느 쪽 선택할래? 네가 동쪽 하면 내가 서쪽 하고 너가 서쪽 하면 내가 동쪽 할게 이야기할 때 삼촌 먼저 하시죠. 이게 예의인데 이 이리에 빠르고 계산에 빠른 롯은 당장 자기가 눈에 보기 좋은 그곳을 선택해서 떠나간 곳이 가다 가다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까지 간 것입니다. 그리고 일찍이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이 안된 죄악의 모습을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20절 21절 같이 읽겠습니다. 20절 21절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이게 오죽했으면 사람들 사이에서 퍼진 것이 하늘나라까지 전달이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까지 듣는 데에 있어서는 현장에 그 잘못과 죄악을 치르는 그 사람들이 아는 것을 넘어서 소문이 나고 소문이 또 나고 그 악이 더하고 더하면서 하늘나라까지 전달이 된 상황이 되은 것이죠. 그것을 지금 보러 가고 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그렇게 무슨 자기의 메리트가 있거나 좋거나 하는 거예요. 그냥 딱 살리면 한 명, 그 가족, 롯의 가정만 살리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한테 위험천만한 흥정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구하기를 아주 어렵게 어렵게 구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27절 시작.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왜 이렇게 얘기하는 걸까요? 금방 50명이라고 그랬다가 이제 낮추려고 하니까 찔리는 겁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50명이라고 말해놓고는 다시 더 줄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45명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가 또 낮추는 행동 속에 하나님을 무척 두려워합니다. 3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주여 노하지 마옵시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혹시 30명만 찾게 되면 하고 또 이야기합니다. 그걸로도 안 될 것 같으니까 또 얘기합니다. 내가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혹시 20명이라도. 또 그러고 또 안 돼서 다시 32절에 보면 주여 노하지 마옵시고 이번 한 번만 더 말씀하게 해주십시오. 예, 10명이면 안 될까요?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아브라함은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과 흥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험천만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자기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한테 삐끗 잘못했다가는 창조주의 일을 방해하는 자로 벌을 받을 수도 있는 상황에 지금 옹호하지 않아도 되는 소돔과 고모라를 옹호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험천만한 흥정을 하는 아브라함을 왜 받아주셨을까요? 예, 사실 아브라함이 말하는 그 마음의 넓이, 그 마음의 넓이, 그 기도의 이 넓이가 곧 하나님의 넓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만을 위하여, 자기 가족만을 위하여, 내가 아는 사람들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삶을 넘어서 더 넓은 사람들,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성숙한 기도, 더 아름다운 기도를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성 전체에 있는 죄인들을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아브라함의 속마음이었습니다. 어쩌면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이 단 한 명만이라도 의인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보호하겠다라고 하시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셨을지도 모를 정도로 사실 하나님은 이방 지역이지만 멸망시킬 마음이 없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자가 없는데, 하나님의 마음의 넓이만큼 이 자기를 넘어선 그런 기도를 하는 자가 없는데 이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 나를 넘어서는 것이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랍니다. 45절에는 그러면 그분께서는 자신의 해를 악인과 선인을 위하여 떠올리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 위에 내려 주시느니라. 그런 하나님이신 하나님은 넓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의 이 넓이는 아주 넓기 때문에 그 넓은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하나님은 충분히 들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실 때 칼과 창으로 그를 찌르며 죽이려고 달려드는 로마 병정들을 위해서, 그리고 밑에서 힐난하며 욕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가 하는 짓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마음 그 큰 넓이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나를 넘어서는 것, 그거 좋아하십니다. 나를 넘어서서 기도하는 것, 그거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흥정해 오더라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두 번째로 26절에서 28절입니다. 우리 26절에서 28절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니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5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리까. 아멘. 네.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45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잘 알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어떤 것인지 그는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가 비록 50명에서 45명, 40명, 30명, 그리고 10명으로 줄인다고 하여도 하나님은 그에게 화를 내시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자로 여기게 될 것임이 뻔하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동행 속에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사람들을 멸망시키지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아줄 리가 필요한데, 그 범죄한 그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돕는 이가 필요한데 아무도 그에게 나와 하나님 앞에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부르짖는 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자 아브라함이 그 마음을 알고 같은 마음으로 소돔과 고모라의 사람들을 용서할 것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벗이라 부릅니다. 벗이 누굽니까?
예, 벗은 상대방의 친구의 마음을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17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나는 내 벗된 이 아브라함에게 내 속마음을 이야기하겠다, 의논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으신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아는 사람과 기도하기 원하세요. 대화하기 원하십니다. 이 진양철 회장이라는 사람이 여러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대기업을 이끌고 있는 그는 늘 아들들에게 실망했습니다. 왜냐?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업적 위에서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아무것도 없는 그 바닥에서 꿈꾸며 애쓰며 그 마인드로, 그 포부로, 그 비전으로 일궈가는 자신을 닮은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늘 아들들에게 실망했습니다. 그런데 이 진도준이라고 하는 손자는 유독 자신이 젊은 시절에 하던 행동을 똑같이 그렇게 없는 곳에서 그런 아이디어를 꺼내고 같은 마인드로 같은 비전을 품고 하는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자식과 아들과 딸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도 여러분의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넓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가 너무나 드문 것이죠. 이동원 목사님의 글에 내 기도를 바꾼 기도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이야기하기를 기도가 인생을 바꾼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을 예를 들어 설명하면 그는 자신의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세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끝내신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는 그것을 응답으로 알고 그 기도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는 그의 가시를 뛰어넘는, 그의 아픔을 뛰어넘는 은혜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약한 것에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그 문제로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기도를 바꿔서 그의 인생도 바꿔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주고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자를 찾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은 심판을 원하지 않고 하나님은 긍휼과 용서를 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 여러분 잘 아시죠? 한번 같이 외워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 그리고 17절 한번 외워볼까요? 네, 잘 모르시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악한 것이 보여요. 잘못된 것이 보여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심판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뭐 하기 원하세요? 구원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지금까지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자들, 그 영혼을 귀중히 여기는 자들, 영혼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자들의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셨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마음을 품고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항상 응답해 오신 것이죠. 지금 아브라함이 자신을 위해서 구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흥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말은 안 들어도 하나님 제 말은 들어주셔야죠. 50명만 있어도 10명만 있어도 벌하지 않으시면 안 될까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Yes! Yes! 50명 yes! 45명 yes! 40명 yes! 30명 yes! 20명, 10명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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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들어줄게. 그래 해줄게. 해줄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yes가 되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무슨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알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심판하기 원치 않지 않습니까? 저들을 살려주시면 안 됩니까? 하는 마음이 전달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업 성공이 하나님 영혼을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이 잘 돼야 되는 것은 영혼을 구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건강한 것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도할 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Yes! 그래, yes! 그래, yes! 내가 너 사업을, 너 건강을, 너 자녀를 내가 책임지마 말씀하실 것입니다. 제가 영화를 여러 번 본 게 하나 있는데 그걸 볼 때마다 그 끝순간에 눈물이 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영화입니다. 쉰들러 리스트. 그는 독일인입니다. 그런데요, 그는요 정말 사람들이 어떻게든 상관없이 돈만 벌려고 하던 어떻게 보면 아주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유대인을 계속 잡아 죽이는 독일이 이 나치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처음 그는 상관없이 돈만 벌려고 하던 사람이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사업이 안 돼도 그냥 공장이 있는 이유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 공장이 잡혀있는 포로 유대인들에게는 천국입니다. 헤븐이라는 천국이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가면 산다. 그래서 어떻게든 그 공장으로 가려고 유대인들은 무던히도 노력을 했고, 이 쉰들러는 어떻게든 자기가 갖고 있는 걸 다 꺼내줘서 한 명이라도 더 데려오려고. 이건 사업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잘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 사업이 그 껍데기만 놓여 있어도 공장이 다 멈추고 껍데기만 놓여 있어도 그 공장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 이유는 사람을 살리기 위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것. 목표가 분명합니다. 결국 전쟁은 끝나고 그는 독일인으로서 이제 세상에 지탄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그를 위해서 편지를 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이빨을 뽑아가지고 반지를 만들어주죠. 그 반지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하나의 생명을 구하는 자가 세상을 구원한 자다. 그것을 보자 눈물이 쏟아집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내게 있는 이 차를 팔았으면 10명을 더 구원할 수 있었는데, 내게 있는 이 배지를 팔았으면 2명은 더 구원할 수 있었는데, 그는 이 한 생명을 더 살리지 못한 것에 대하여 안타까움에 부르짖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같은 영혼 구원을 위한 절규를, 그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깊이를 알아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렇게 이 쉰들러처럼, 이 아브라함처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yes 하고 대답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yes를 들으시는 우리 조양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많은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 하나님의 눈길을 가는 곳, 그곳을 향한 기도를 드리게 허락하여 주시되, 이 세상이 창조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서 달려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yes가 떨어지는 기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